계족산 황토길 맨발 걷기를 하는 임도 중에는 계족산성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습니다. 계족산성에 올라와 보시면 이렇게 한밭벌이 쫙 펼쳐져 보이는데요. 한밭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한 크다라는 뜻, 밭, 밭전자. 그래서 대전이라고 하는데요. 자, 멀리 대청호수까지 저쪽에 보이는 그러한 아주 힐링 타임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족산에는 황토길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산림욕장을 비롯해서 계족산성 등등 걷기 좋은 임도길이 엄청 많이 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오월의 푸르름을 계족산에서 느껴보세요. 저는 여행 테라피스트 김홍근 기자입니다.